수필 일 화에서 좀 더 추가할 사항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츠와 마드모아젤이 있고요. 르엉들이 이제 주위에 있습니다. 어, 제가 이런 노래를 부르면서 율동인지 worship인지를 어, 했습니다. 노래 시작합니다. 예수님 날 사랑하시니 난 정말 기뻐요. 마음 가득한 평안을 내려주시고 예수님 두 팔로 나를 안으시네. 언제나 어디서나 날 안아주시네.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. 세상이 줄 수 없는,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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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안을 내게 주노라, 주노라.